그러니까 그게 운동선수한테도 사실 저는 뭐 이제 운동선수에 대해서 전문가도 아니고 뭐 야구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제가 그냥 전문가가 아닌 뭐 지식으로만 그냥 <laughs> 말씀드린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고, 운동선수에게 뭐 야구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운동선수에게 정말 가장 막 중요한 게 막 뭐냐고 물으면 어 뭐 여러 가지 뭐 요소들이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게 있지만 뭐 대표적으로 뭐 기본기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
음. 네네. 네네 네.
기본기가 또 장착이 되려면 꾸준하게 연습하는 길밖에 없고, 근데 그게 스타크래프트 선수들도 마찬가지거든요.
네. 어.
그러니까 어떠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좋은 판단을 하기 위해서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절대로 좋은 판단이 안 나오고, 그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좋은 판단을 하더라도 그걸 실행에 못 옮기거든요.
음.
몸이 안 따라주니까.
음. 음.
그래서 무수히 많은 연습을 통해서 뭐 예를 들어 어떠한 뭐 야구, 야구는 잘 모르지만요. 뭐 진짜 이거는 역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끌고 가, 그러니까 무조건 홈런만 쳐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끌고 가서 홈런을 쳐야 되는데 그런 걸 구상을 하잖아요.
네.
안 그러면 도저히 역전이 안 된다.
네.
그러면 이제 홈런까지 끌고 가는 그 스토리, 그 라인, 그 상황을 어떻게 연결을 시키느냐.
음.
이, 이 그림을 그릴 거잖아요.
네네.
근데 그런 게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절대로 그 상황까지는 못 만든다 이거죠.
아, 저 뭐 정말 궁- 순간적으로 궁금해지는 게 이제 야구에 보통 기본기라고 하면은 이제 좀 뭐 공을 좀 뭐 편안하게 아주 자연스럽게 공을 받고 뭐 좀 정확하게 송구하는 뭐 몇 가지 훈련들 그리고 스윙 연습들 뭐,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
음. 네.
그럼 프로게이머 세계에서는 이를테면 스타크래프트의 세계에서는 보통 그런 거기도 기본기 훈련, 기본기 연습 뭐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나요?
그 이제 저희 이제 e스포츠라는 게 사실 뭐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뭐 너무나 그냥 햇병아리 수준의 역사를 갖고 있어서 얼마 안 됐잖아요. e스포츠라는 단어도 그렇고 이제 막 저희 세대 때 뭐 진짜 이십 년 전 때부터 해서 스타크래프트가 나오고 이제 황금 시대를 거쳐가지고 프로게이머라는 이제 직업이 생기고 그래서 역사는 굉장히 짧아서 뭔가 이게 그 정립돼 있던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.
네. 음.
예, 뭔가 우리 저희 시대 때는 뭐 코치 감독도 아예 없었었고, 지금은 뭐 코치도 있고 감독도 있고 하지만 그때는 정말 그냥 허허벌판이었거든요.
그렇죠. 예. 음.
그래서 뭐 기본기에 대해서 알려준다거나 그런 그 환경이 아니었어요. 알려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.
음.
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십 년이라는 좀 이십 년 넘게 세월이 흐르고 누군가를 이제 알려줘야 될 때 어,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요. 근데 기본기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주려고 하죠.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뭐, 뭐 야구도 계속 그 뭐 타자들은 뭐 이 배팅 연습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아니, 어쨌든 방망이를 계속 흘러 이렇게 뭐 해야 되고, 투수는 당연히 투수기 때문에 던지는 뭐 이런 뭐 어깨 훈련이나 뭐 이런 거를 해야 되고, 뭐 이를테면 뭐 농구 선수들은 계속 이렇게 공을 튕겨야 되니까 또 이렇게 계속 튕겨야 되잖아.
네네, 그렇죠. 네.
그, 그런 기본기를 꾸준하게 그냥 하잖아요.
네네. 네.
근데 저는 제 스스로 터득했던 게, 저희는 이제 프로게이머니까 양손으로 이제 한쪽은 마우스가 한쪽은 키보드인데, 왼손으로 이제 게이트를 뭐, 뭐 건물을, 어, 이제 스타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, 게임 안에서의 유닛을 뽑으려면 그 유닛을 뽑을 수 있는 건물이 필요한데, 건물들은 이렇게 부대 지정이라고 해서 단축키를 쓰면서 편하게 뽑을 수 있는 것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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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를 이제 왼손으로만 이렇게 마우스로도 뽑을 수 있는데 왼손으로 해야 굉장히 그, 그 짧은 시간에 빠르게 병력을 뽑아낼 수 있는데, 이거를 그 이를테면 뭐 키보드가 영부터 십까지 있는데 어 뭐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런 식으로 부대 지정해서 왼손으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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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 사 제트, 오 제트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
그쵸. 네. 음.
그래서 이거를 한 뭐 거의 뭐 한 수만 판, 수십만 판 이상을 연습을 하죠. 미리.
음.
계속 왼손으로. 그냥 이게 자면서도 될 정도로 그냥 이렇게 하죠.
음.
왼손이 움직여서 뽑게.
아.
그러니까 이게 이제 프로게이머들한테 기본 훈련인데, 저는 따로 이거를 훈련을 많이 해서 뭐 예를 들어 스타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한테는 뭐 정말 이제 중요한 기술이다라고 하고 기본기다라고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고 해, 알려주려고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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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아마추어 레벨에서도 보면 저희도 이렇게 보면은 그 기본기가 좋은 친구들이 비슷하게 실력에서 이제 좀 실력이 일취월장 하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그 기본기 훈련을 안 하고 그냥 부대 지정하고 그냥 마우스로 쓱 긁어서 <laughs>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이제 실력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.
예. 그렇죠. 그렇
<laughs> 어, 올려주신 영상 중에 그 남덕선 게이머님에게 해주신 어떤 멘탈 케어 그 영상 그, 그것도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.
예.
예.
예, 예.
그게 그러니까 거, 그 내용을 한번 이 인터뷰도 보시는 분들께 한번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그 내용 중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와요.
예.
이제 재능이 굉장히 중요하다.
예.
어, 재능이 생각보다 중요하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, 어, 강민 씨는 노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 상황에서는 이 프로게이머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재능이 중요한데 그러면서 좌절하지 말라고 이 얘기를 해주는 거다라는 얘기를 해요. 그 얘기가 우리가 보통은 누군가한테 좌절하지 말라고 할 때는 재능보다 노력이 중요해.
예.
어, 노력으로 재능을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보통은 뭐 이렇게 그런 노력을 주문을 많이 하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그 대목이. 저는, 어, 말씀하신 어떤 뭐 맥락을 아, 이해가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도 그 부분이 이제 조금 하다가 또 다른 이슈로 넘어가서 좀 이렇게 좀 아쉬워서.
뭐 스스로 이제 재능이 그렇게 중요하지, 아니 뭐 재능은 저 스스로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렇게 재능에 대해서 원래 깊게 생각을 안 하고 했었는데, 아, 사실 이걸 언제 제가 깨달았냐면, 이제 저는 약간 나이가 많은 쪽에 속하고 그러다 보니까 후배들이 이제 대부분 있었던 경우가 있거든요. 팀 생활을 하면서. 근데 그 후배들이 이제 지방에 사는 친구들은 보통 이제 서울에 와서 프로팀에 올라와서 뭘 이렇게 하면 사실 그 연습하고 뭔가 그, 그 연습생 친구들, 뭐 이 군 친구들, 삼 군 친구들이 일 군으로 되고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.
네.
음, 일 년에 뭐 한두 번 집에 뭐 겨우겨우 가는, 뭐 설날 추석 있는데 명절에 두 번도 못 가는 경우가 생기는.
음. 아.
그럼 종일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고 삼 년이 됐고 계속 연습만 해요.
음.
하도 연습밖에 안 해요. 어차피 서울에 친구들도 별로 없어서 만날 사람도 없고 그냥 쉬는 날에도 연습을 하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 친구들은 도대체 왜 안 될까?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씩 게임을 하는데 굉장히 힘든 훈련이거든요.
음. 음. 음.
정말 쉬지 않고 열두 시간씩 이상씩 이렇게 한다라는 게.
음.
근데 이 년을 넘게 그렇게 하는 애들도 본선에 못 올라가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요.
음.
그때 제가 아, 이거는 재능이 정말 너무나 필요한 직업이었구나라는 걸 사실 저는 처음에 못 느끼고 그때 느꼈거든요.
음.
도대체 연습을 이렇게 하는데 왜 못 올라갈까?
음.
이유를 모르겠다. 아, 재능이구나. 그때 저는 이제 재능에 대해서 느꼈고,
음.
물론 어, 재능이 전부는 아니겠죠. 노력을 많이 하는 것도 또 어, 재능의 일부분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주시니까 노력하는 것도 재능의 한 부분인데, 결국 저는 뭐랄까 이 최고의 선수가 되고 거기서 뭐 더 최고의 선수가 어, 최고 중에 최고가 되는 것은 그 모든 요소를 다 갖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네.
재능도 너무 많아야 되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아야 되고 노력 또한 다른 사람보다 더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결합이 됐을 때 진짜 최고의 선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뭐 적당히 재능을 갖고 있고 어 뭐 어느 정도의 비율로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선수가 어느 위치까지 올라가느냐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뭐 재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적당히 갖고 있는 선에서 또 노력을 많이 하면 어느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고, 근데 분명히 그 한계치는 온다고 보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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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결국 뭐 넘어서지 못하는 한계치, 어, 물론 극소수는 넘어서겠죠.
음. 음.
예, 극소수는 넘어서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못 넘어서는 그 한계치는 사실 저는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다고 보고, 예, 좌절하지 말라고 많이 그 표현을 했던 건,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좌절하지 않는 방법은 패배를 너무 두려워하면은 좌절하기 쉬운데, 저는 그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았거든요.
네. 음.
그냥 정말 그 신인 때부터 그러니까 지는 게 사실, 아, 질 때 순간적으로 사람이니까, 아, 짜증나, 짜증나, 패배했어.
음.
이런, 이런 감정을 들 수 있는데, 궁극적으로 보면 그 패배하는 게 너무 즐거웠어요.
음.
재밌었어요.
어. 어.
그래서 뭐 이제 빌드, 나중에 뭐 이제 제가 이제 우승했을 때는 본선에 올라가고 이기는 장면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봤을 때는 강민이 좀 많이 이기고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거기까지 올라오는 전 단계, 연습하는 단계에서는 백 판을 하면은 한두 판 이기고 나머지는 싹 다 지고 그런 적이 수년 동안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재밌었어요.
음.
즐거워. 왜냐면 나보다 센 상대를 만났다라는 거고 그 사람이 어떠어떠한 거를 해서 내가 졌다라는 거를 딱 그 연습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패배 뭐 루트나 그 경험들이 저한테는 습득이 되는 거였거든요.
음.
그래서 아, 저는 막 패배를 많이 하고 졌을 때 막 신경질을 내고 짜증을 내고 이런 뭐 동생들이나 후배들이 있으면 야, 절대 그러지 마라. 이게 되게 어, 중요한 거- 경험이다.
음.
네가 이거 이때 경험하지 않고 대회에서 경험하면 그냥 속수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진다.
그렇죠.
이걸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그렇게 했으니까.
음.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냥 좌절해서 막 이렇게 하거나 그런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만큼 제가 스타크래프트를 많이 좋아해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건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예, 도움이 너무 됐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어, 이렇게 하니까 지네? <laughs> 뭐 이런.
근데 딱 그거 아, 이렇게 했는데 상대가 저렇게 하네.
<laughs>
그러니까 어? 어 이게 지네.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
네.
그러니까 도자기를 다듬듯 계속 어떠한 빌드를 연구하고 수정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.
어. 음.
예, 상대가 이런 식으로 계속 해줬을 때 패배를 하니까.
이거 질문 중에 있었는데 이걸 미리 좀 해주셨네요. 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하네요. 그러니까 보면은 뭐 빌드가 정해지고 하면은 대체로는 안정적인 것들을 많이 추구하고 좀 새로운 또 빌드를 만들거나 남다른 시도를 하거나 그러면 또 위에 소위 말해 구단 고위장 관계자께서 이제 쓸데없는 짓 한다 그러고, 왜 야구나 뭐 스포츠 쪽도 좀 비슷하거든요. 뭔가 이렇게 선수가 새로운 훈련 방법이라든가 자기 나름대로 나한테는 이게 맞을 것 같아서 뭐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면은 이제 좀 소위 말해 이제 감독 코치님들이 시키는 대로 안 하고 쓸데없는 짓 한다고 하면서 혼내고 뭐 하는 이런 문화가 아직도 좀 있어서, 예, 강민 씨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도 소위 말해 고초를 좀 <laughs> 겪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런 마인드가 좀 바탕이 되어 있으셨던 거네요, 기본적으로.
네.
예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뭔가 이렇게 뭐 그렇게 차, 차라리 욕먹는 것보다 내가 새로운 것들을 하고 실패해보고, 어, 거기서 얻는 어떤 만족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더 컸다라고 보면 될까요? 아니면은 뭐 또 혹시 뭐 요거 관련해서는 다른 이어서 해주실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?
저는 사실 되게 그게 이게 스타크래프트를 하면서 이제 어떠한 그 목표를 두고 했던 게 사실 되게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어떻게 보면 성립이 됐던 거지.
음. 음.
단순히 흥미가 없었고 한 판 한 판 하는데 재미가 없었고 그러다 보면 뭐 우승을 하겠다라는 이제 목표를 세우지도 못했을 것 같고, 어, 그런 즐거움이 없었다면 저도 뭐 쉽게 좌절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세상에는 뭐 스포츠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다른 분야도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정말 운 좋게 그거를 잘 만났던 것 같아요.
음.
예. 무턱대고 정말 스타가 재미없고, 아, 정말 이거는 내가 왜 하는지 모르겠고 그러면 그렇게 안 됐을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는 되게 굉장히 감사하거든요.
음.
네.
그렇게 보면 진짜 아까 말씀하신 재능에다가 그 노력에다가 플러스 어떻게 어떻게 보면 어떤 인연, 운 이런 것들도 잘 맞아 돌아가야 되는 거죠. 예. 저희 어떤 사람이 어떤 탁월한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는.
어, 그렇죠.
예.
음. 저보다 더, 더 넘쳐나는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, 그런 선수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, 그, 아까 전에 했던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, 저는 그, 왜냐면 저를 상대로 많이 이겼던 선수들, 저보다 우승을 더 많이 했던 선수들, 더 위대한 선수들, 분명히 그 사람들은 저보다 더 재능이 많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
음.
후회는 안 해요. 제가 분명히 그 사람들이랑 싸우기 위해서, 어, 노력을 했지만, 노력을 한다고 <laughs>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해도, 다만 내 스스로 정말 그냥 후회 없는 노력을 했다면, 이 사람이 후회, 후회 없는 노력을 했는데 이 사람이 잘해서 나를 이긴다면, 그건 정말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정말 후회스러운, 예, 노력을 안 해서 후회스러운 상황이 됐다면, 아, 지금까지도 계속 응어리가 져 있겠죠.
네. 네. 음. 음.
마음속으로.
음. 고만고만한.